우리 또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네, 오늘은 중고등부 헌신 예배죠. 아까 이렇게 찬양할 때 보니까 어, 부모님이랑 같이 찬양하는 거 맞죠? 혹시 내 아이가 아닌데 같이 하는 사람 없죠? 예. 아, 있으세요? 아, 네. 우리 그럼 회장, 우리 회장님, 회장님 엄마 아빠는 안 계신 거예요? 아, 이럴 수가. 나오셨어야 되는데. 아, 네, 아쉽습니다. 어, 상당히 오랜만에 우리 학생의 예배, 헌신 예배 좀 같이 드리는 것 같은데요. 어, 중고등부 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전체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 가장 중요할 때가 사실 지금 이때거든요. 유초등부 때는 뭔가 열심히 배우는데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중고등부 때는 뭔가 좀 알만한데 자꾸 다른 쪽으로 눈이 가죠. 다른 쪽으로 눈이 가고 그러는데요. 일단은 <laughs> 중요한 거는 같이 한번 중고등부만, 중고등부합니다. 자, 스무 살 되기 전에 중고등부만이에요. 중고등부. 예, 중고등부만. <laughs> 스무 살 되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자. 아, 네. 예, 아멘도 하기 싫고 뭐 다 싫죠. <laughs> 예수님을 만나든 말든 뭐 그냥 열심히 교회만 다니면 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스무 살 되기 전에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스무 살 넘고요, 대학생 되고 어, 그때 뭐 예수님 만날 수 있죠. 네, 어떤 분은 그 이후에 만날 수도 있긴 하지만 우선은 십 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네, 삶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근데 어, 부모님은 사실 예수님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어, 점수를 좀 올려야죠. 예, 좋은 대학교도 가야 되고 어, 서로 간에 이제 분쟁이 있겠죠. 서로 간에 많은 분쟁이 있겠지만 음, 저는 사실 그렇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사실 뭐 제 입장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어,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믿는 믿음이 분명하게 학생 때 그것이 딱 잡혀 있다면 그럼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이후에 이십 대, 삼십 대부터 해서 남은 인생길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삶의 길을 이끌어 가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죠. 어, 예수님을 만나는 거나 어, 주님 말고 뭐 다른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해요. 예수님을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 목사님 무슨 얘기입니까? 저 열심히 예수님 만나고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예수님을 안다는 얘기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 생활 속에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죠. 주님과 함께 사는 삶 정말 중요합니다. 예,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몇 번 얘기했지만 예, 그러거나 말거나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예, 우리 학생회 진짜 중요합니다. 저도 사실 모태신앙입니다. 어, 모태신앙, 저희 부모님 때부터 해서 예수님 믿는데 모태신앙, 예, 전도도 못해, 뭐 예배도 못해. <laughs> 모태신앙인데 사실 별로 이렇게 막 뜨겁고 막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예, 중학교 일 학년 때 상당히 많은 좀 갈등이 있었고, 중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거죠. 제대로 만났습니다. 어떤 예수님을 만났냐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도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도 아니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저는 이제 만난 거죠. 아, 예수님이 오시겠구나. 이 한 가지 생각이 제 어떤 삶이나 이런 생각을 완전히 다 깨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상당히 큰 저에게 문제였거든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어, 삶의 방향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물론 어릴 때부터 열심히 다녔죠. 교회도 참 열심히 다녔고, 저의 모든 학교의 학용품은 교회 선물로, 예, 뭐 성경 퀴즈 막 이런 거 막 하잖아요. 그러면 예, 그걸 가지고 어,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까? 요즘은 뭐 스마트 패드로 하니까 사실 별로 옛날에 저희처럼 그러진 않겠죠? 자, 예수님을 만나는 것과 만나지 않는 삶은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었는 이 말씀에 사실 다 나와 있어요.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이십팔 절에 나와 있죠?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을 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싫어요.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거, 주님과 함께 사는 거, 이게 싫은 거예요. 자, 이렇게 싫은 거면 여기서 끝나면 괜찮은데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그냥 두신 거예요. 자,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신 이 삶, 이 삶은 어떻습니까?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는데 이십구 절부터 나와 있는 이야기들이죠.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어, 예.
네, 화면에 이게 지금 띄워져 있는데요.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하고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한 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죠. 예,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교만한 자, 어, 네, 본문 예, 안 넘겨도 됩니다. 예, 부모를 거역하고 어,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합당하지 못한 것을 하게 하셨다. 자, 세 가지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내버려 두셨다. 이 상실한 마음이라는 게 중요하겠죠. 이 상실한 마음은 어떤 말씀입니까? 사실 상실했다는 뜻은 어떤 그 시험을 봤을 때, 우리가 시험을 보잖아요. 시험을 봤을 때 불합격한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떤 그 우리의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마음이 하나님이 보실 때 이거는 합당하지 않은 거예요. 불합격한 거예요. 야, 너는 이게 마음에 들지 않아. 이 마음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하시는 것을 하기 싫어했을 때 우리의 삶은요, 합당하지 못한 일을 끊임없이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걸 바꿔서 말해볼까요? 여러분의 삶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혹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 내가 생각하기엔 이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부모님의 잔소리가 문제가 아니라 내 스스로 생각해도 별로 이건 좋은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이런 삶을 살아갔을 때 어, 어떤 하나의 순서가 있겠잖아요. 있죠? 내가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결과를 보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 문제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했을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거예요. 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하나님을 존재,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요, 수학 문제를 못 푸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시험을 봤는데 그 시험에 예, 꽈락을 하거나 아니면 원하는 점수에서 떨어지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 아닙니다. 좀 말을 좀 어눌하게 하거나 행동이 좀 둔한 사람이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너무나 우리는 모든 것에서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꽃 한 송이를 통해서도, 날아가는 새 한 마리를 통해서도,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도요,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안 계시다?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하나만 봐도 그렇잖아요. 우주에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어마어마한 수없이 많은 별들이 있지만 지구 이 하나만 보세요. 지구가 알아서 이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얘가 조금만 각도만 틀어져도요, 그냥 튕겨 나가버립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빠르기로 돌아가, 돌아가고 있지 않, 않습니까? 자전과 공전을 하고, 하고 있죠. 그런데 조금만 틀어져도 그냥 날아가 버린다니까요. 존재하지 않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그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꼭 집어서 이 지구에 거의 칠십억이 넘는 수없이 많은 사람인데 그 중에서 예수님을 알게 하고 또 예수님 믿는 믿음의 가정에서 함께 살고 또 이렇게 우리가 함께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는 것은 그냥 이렇게 살다 보니까 된 게 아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 학생들을 정말 사랑하시고 우리 학생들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내 삶을 이렇게 이끌어가고 계시구나. 이걸 여기서 발견하고 있다면 그 친구는 진짜 복받은 친구예요. 가장 확실한 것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아닌데요. 그 앞부분에 보면, 자, 이 본문을 우리가 좀 같이 보면 좋겠는데요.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과 십칠 절인데요. 자, 십육 절과 십칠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야기죠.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죠. 믿음이 나오고 의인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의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착한 일을 해서 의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지켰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은 오로지 그냥 예수님이죠. 예수님. 나의 모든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에는 이건 합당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공의에는 분명히 죄가 있는 자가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대가를 지불했단 말이에요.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이 한 가지만 잘못돼도요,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에 관련된 모든 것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단 하나만 잘못돼도요. 한두 가지 정도 뭐 문제가 생겨 도대체 하나님과 무슨 관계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결코 불의하지 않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은 죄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냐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때문에. 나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이에요. 자, 나의 죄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단 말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의 죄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나의 욕심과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나 자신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의롭게 된 거죠. 내가 의인이 된 것은 오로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빠져버리면 우리는 결단코 의로, 의로워질 수도 없고 의로운 삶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 혼인잔치에 대한 얘기를 잊지 않, 잊지 않습니까? 어, 왕이 자기 아들, 왕자가 되겠죠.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초대했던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로 다 뭘 하는 거죠? 못 가겠다는 거예요. 아, 나는요, 뭐, 뭐 밭을 샀는데요, 뭐 소를 샀는데요, 정말 결혼을 했는데요. 온갖 핑계를 다 대고 있는데 정말 황당한 거죠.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러면 와가지고 함께 축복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 사람들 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야, 빨리 가서 다 불러오라 이거예요. 골목골목 가다 모든 곳에 돌아다녀서 다 불러와라. 그리고 내 잔치 이 자리를 다 채워라 이야기했다는 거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걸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이 왕이 자기가 원하는 필요한 사람을 초대했단 말이에요. 초청장을 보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거부했죠. 누구입니까? 유대인들과 같은 사람들이죠. 초대했어요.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골목이든지 이 사람 뭐 악인이지 이런 관계없이 뭐 남녀노소 할 것이 다 불러들이라 이거야. 다 끌어 모아라. 모아서 채워라 얘기했다는 거죠. 자, 왕의 혼인잔치, 이 잔치는요, 귀족들이 하는 결혼식과 성경에 보면 귀족들이 하는 결혼식과 이 평민들에게 하는 결혼식이 다르거든요. 이 평민의 결혼식은 성경에서 가나 혼인잔치, 마을 잔치, 마을 잔치. 누구나 다 와서 함께 마시고 먹고 서로 축복하는 이런 거고요. 귀족들이나 이 왕의 결혼식 같은 경우는요, 초대한 사람들만 올 수 있습니다. 아무나 못 들어가요. 뭐 열처녀 비유에 있는 이런 비유들 같은 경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자, 초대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왕이 만약 그 사람들을 초대했을 때는요, 그 사람에게 필요한 의복과 그 사람에 관련된 걸 다 준비해 놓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막 그냥 막 불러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사람들이 왔을 때 그냥 오면 돼요.
예, 잔치날에 오면 되는데요. 왔을 때 왕은 준비해서 자신이 준비한 옷을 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옷을 입고 어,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마음껏 즐기면 됩니다. 함께 축복하고 함께 즐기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복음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주님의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전파됐습니다. 제약이 없어요. 차별도 없고 제약이 없어요. 누구나 다 돼요. 누구나. 누구나 다 올 수 있습니다. 어느 언제부터 이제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판단을 내는 거예요. 자, 이, 이 사람은 천국 가도 되고 이 사람은 천국 가면 안 돼. 이 사람은 예수는 믿어도 되고 예수는 이 사람은 예수는 믿으면 안 돼. 내가 볼 때 이 사람은 아닌 거야 라고 생각하고 내 스스로 제약을 하고 차별할 수 있겠지만 실제 복음 안에는 그렇지 않죠. 다 오라 그랬잖아요. 다 모두가 다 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와서 와서 함께 이 주인의 잔치, 왕의 잔치에 들어간 사람은 그 사람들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들어갈 수는 없어요. 반드시 왕이 준비한 옷을 입고 들어가야 돼요. 그 옷을 입고 이 예복을 입고 들어간 사람은 관계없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잖아요. 분명 예복을 줬는데 안 입어. 먹기만 해 그냥. 너무 황당하잖아요. 물어보잖아요. 아니, 친구요, 너 내가 너 너한테 준 예복인데 왜 입지 않았니? 말을 해도 이 사람 듣지도 않아. 너무 화가 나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얘는 얘는 지금 잡아서 빨리 저 바깥으로 쫓아내라. 쫓아내라는 거예요. 내 옷이 아니에요. 내 게 아닙니다. 누구 거예요? 왕의 것이죠. 준비된 걸 내가 받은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의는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그걸 얘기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왔다는 얘기는 왕이 준비한 옷을 우리가 입고, 그럼 우리는 옷만 다를 뿐이죠. 실제 나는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우리는 조금 불완전합니다. 실수와 실패도 많이 할 수 있고요. 뭔가 이렇게 확실한 믿음이 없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자신이 준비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옷을 입는 거죠. 의의 옷. 다른 말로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고요. 이렇게 삶을 사는 사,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믿음으로 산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니까 뭔가 된다는 걸 믿는 게 아니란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의 삶이 뭔가 특별한 기적 같은 능력이 나타나는 이걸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거라고요. 우리 학생들만 예수님만 믿자.
부끄러워하지 말고 좀 자신 있게 자, 예수님만 믿자. 아, 예수님만 믿어야, 진짜 예수님만 믿어야 돼요. 예수님만. 예수님 믿어야 되고요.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만을 믿었을 때 다른 것은요, 필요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고 필요하지 않으면 절대 안 주십니다. 성, 진짜 힘들죠. 나는 이게 정말 내가 생각할 땐 필요한데 내가 너무 필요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아요. 왜? 나에게 필요하지 않으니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간다면 더 이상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에 주님과 함께하는 이 삶을 살아간다면 결코 이 악한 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고 이렇게 얘기하시죠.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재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재물이냐. 마음이라는 것은 마음과 생각이 있잖아요. 마음과 생각이 있는데요. 마음은, 우리가 이 마음은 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합니까? 마음이 나누어졌다. 마음이 둘로 나눠졌다. 이런 의미를 얘기하고 있고요. 생각에 대해서는요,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상당히 많아요. 끊임없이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은 뭐 이 마음 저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은 나눠지는 거예요. 이 마음이 나눠지는 것을 뭐라고 말하죠? 염려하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염려하다라는 말의 뜻은 마음이 쪼개졌다, 마음이 나눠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을 내 생명 바쳐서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살아간다. 그럼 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거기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사랑한 거죠. 신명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한마디로 말해서 네 생명 바쳐서 주님을 사랑하라 이거잖아요. 우리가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어떻다는 거죠? 우리를 살게 한다는 거죠. 자, 시편 기자는 계속 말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뭐다? 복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래? 너는 그럼 네가 원하는 대로 해봐. 그래서 상당히 자유로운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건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는 우리 문제에 잡혀버리는 거예요. 이 문제에 계속 잡힌다고요.
뭔가 좀 될만하면은 좌절하고 넘어지고 깨지면서 아, 난 하나님은 이런 분이 아닌데 계속 막 눈물로 호소하다가 또 좀 살만하면은 계속 문제가 발생하고. 자, 이런 모든 문제들은요, 결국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마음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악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요, 근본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게 됩니다. 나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생명을 바칠 정도로 우리의 의지 자체가요, 그냥 약하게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해서 정신을 차리고 집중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거고요. 그냥 뭐 편안하게 대충 나간다면 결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너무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너지는 삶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문제는 거기에 문제가 있어요. 결과가 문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원인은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을 내 평생, 평상시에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기를 진짜 내가 좋아하나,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하나, 주님을 내가 다른 어떤 것보다 진짜 사랑하고 있나, 이걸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생각 속에서 아, 나는 하나님을 아, 별로 이렇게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 하나님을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생각한다면 빨리 우리의 마음은 바꿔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좀 정리를 해야겠죠? 자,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이 삶은요, 우리의 마음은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 마음 자체가요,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너무 쉽게 죄에 빠져버리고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악한 것에 잡혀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분명히 보이셨잖아요. 이 복음의 의, 복음의 의, 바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그분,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가지게 됐어요? 예수님만을 믿는 믿음과 주님을 통한 우리의 삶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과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내 삶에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순위를 밀리는 순간 우리의 삶은요, 너무나 이 세상에 쓸데없는 것에 우리의 삶이 다 빼앗겨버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학생들 가운데 다른 어떤 것보다도 반드시 딱 한 가지, 주님과 나의 관계에서 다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그 마음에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기쁨을 누릴 때 여러분의 삶이 가장 중요한 모든 것은 이미 다 해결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와 은혜가 우리 학생들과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며 우리는 사실 이 상실한 마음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도대체 이 문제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 우리는 생각하다 나중에는 포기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면, 우리는 주님께 가까이 하기를 싫어한다면, 우리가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내게 생명까지 내어주시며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있는 그 주님을 우리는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이 세상에 너무 쉽게 이 세상의 것으로 잡혀서 내가 원하든 원치 않던 너무 악한 것으로 우리의 삶은 지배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더 힘을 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을 정해서 내가 이제는 생명 바쳐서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순종하며 가겠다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 아버지여, 지금 바로 성령 충만함과 반드시 예수님을 만남으로 주님이 주시는 이 은혜 가운데 인생의 가장 확실한 주인이신 주와 함께하는 분명한 주의 이끄심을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